이유식 먹이러 왔습니다. 문센 오늘 처음인데 문센 들어가기 전에 배고플까봐 이유식 조금 빨리 먹이려고요. 원래는 토핑으로 먹이는데 이렇게 밖에서 먹일 때는 죽으로 먹이는 게 편하더라고요. 다 섞였는데 약간 만두 속았습니다. 선풍기를 원래 가지고 다니면서 식히는데 오늘 선풍기를 깜빡했네요. 아, 정신이 없어, 정신이.
애기용품도 챙길 게 너무 많아가지고.
아기띠도 안 가져오고.
아.
너무 이뻐.
문센 가요.
배부르게 먹고 가요.
까꾸 까꾸.
웃어주세요.
<laughs> 컬처 클럽.
어? 시우 신났어? 어? 시우 신났어? 아이고. <laughs> 재밌지? 기분이 좋아. 응?
다행이다. 그래도 좋아하네.
응?
안 울고?
오늘 수업 주제는 고구마 캐기였는데 고구마가 아니라 마라카스를 주시더라고요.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애기들 흥을 돋우기 위해서 마라카스를 신나게 흔들고 시작하는 거라고 하네요. 시우도 엄청 좋아했어요.
우와, 우와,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아들. 군고구마 주세요, 군고구마.
너무 웃겨. 아, 너무 귀여워.
오.
그리고 팔자주를 왜 해야 돼? 너무 귀엽다.
아저씨, 군고구마 하나 주세요.
시우야, 여기 봐봐. 엄마 봐봐.
시우야.
엄마 봐봐. 엄마.
우와.
이거 보느라 그렇구나. 어디 봐, 어디 봐. 표정이 왜 이렇게.
시우야, 표정이 왜 그래? 하나, 하나, 둘. 어쩌.
우와.
빠샤.
빠샤.
싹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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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오.
우리 애기 손 꼭꼭 숨겨볼까요? 손 바닥에 놓고 꼭꼭 숨어라. 꼭꼭 숨어라. 숨었다. 어디 갔지? 나와라, 짜잔! 나와라, 나와라. 찾았다. 두 개야, 두 개. 두 개.
재밌었어?
응?
어?
재밌었어? 좋았어?
좋았어요? 문센 갔다가 점심을 이제 거의 2시가 돼가는데 아직도 저희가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마트에서 샀어요. 이거는 몽땅 고구마 치아바타인가 그거라는데 맛있어 보여서 샀습니다.
음,
오늘 고구마 수업 들었잖아.
먹어줘야지.
고구마. 고구마 잘 챙겼지?
여보 아까 챙기지 않았어?
안 챙긴 거 아니야? 고구마!
아까 다 같이 놨던데?
고구마! 고구마 없는데 뭐? 고구마다! 여기 있다, 고구마. 자, 예, 맛있을까요? 먹어보겠습니다. 우와, 이거 기대됩니다.
그치.
어메이징 핫 치킨 버거. 아, 배고파. 우와, 되게 맨들맨들하게 생겼어.
그러게. 렌지 살짝 돌릴까?
그래? 이거는 뭐야? 당근 라페 치킨 샌드위치. 오, 빵도 약간 통밀빵스러운데?
음,
아닌가?
맛있어? 먹어보자.
괜찮지?
음,
저기요, 뭐 하세요? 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 아이고. 뭐해? 밑에서 뭐해, 우리 애기? 요즘 이렇게 기어다니면서 치우는 게 일입니다, 이제. 여기저기 구석탱이 다 돌아다녀. 응? 근데 꼭 우리 근처로 와.
맞아.
우리 근처보다는 엄마 근처. 발 내려면 내 바지가랑이 잡겠지? 이거 봐. <laughs> 내 발인 걸 어떻게 알지? 맘마 먹어. 응? 맘마. 지금 제가 열심히 완두콩을 까고 있는데요. 이게 진짜 노동에 비해서 결과가 너무 안 나와요. 진짜 너무 힘들어요. 그래도 우리 아들이 먹는 거니까 열심히 까겠습니다.
지난번엔 제가 깠어요.
제가 더 빠르게 잘 까요. 아니야, 잘했어. 아니, 잘했다고 해야 다음에 또 해주지, 그지?
이미 늦었어.
아, 씨. 여러분, 말 조심하세요. 저처럼 되면 안 됩니다.
앞으로 여보가 다 해.
아, 씨. 자대. 아씨, 아씨. 야, 그만 안 돼, 그만. 아, 이거 찍다가 다 흘렸어.
96g 나왔네요. 150g 깠는데. 지금 시각 12시 넘었습니다. 자정이 넘은 시각이에요. 열심히 이유식을 만드는 엄마의 일상. 갈았습니다. 애기 이유식할 재료를 컬리를 좀 시켰습니다. 친환경 시금치. 시금치가 며칠 뒤에 새로운 재료로 들어가거든요. 이유식은 유기농 아니면 무농약으로 사고 있어요. 브로콜리. 우리 애기가 브로콜리를 참 좋아해요. 그리고 양배추. 양배추는 조금만 해도 많이 나오니까 반 조각짜리 샀고요. 내일 모레 두부도 새로 먹어서 두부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관리자님이 모닝빵으로 버거를 만들어준다고 하셔서 양상추 한 통 시켰고요. 그리고 다른 박스에 이 냉동 너비아니도 시켰습니다. 이걸로 패티처럼 해가지고 버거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사이즈가 딱 버거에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라 이걸로 시켰습니다. 맘마 왔어요.
맘마 왔어요.
응, 자꾸 먹어. <laughs> 응?
응?
이렇게 좋아해? 응? 그만 먹어?
그만 먹는 거야, 시우야?
응? 꼭 그만 먹고 싶을 때 저렇게 이 젖병 주둥이를 잡더라고요. 응? 카메라 잡고 싶어서? 응? 카메라 엄청 좋아해, 시우.
자, 자, 가져가.
영차.
양차.
우와, 최고!
우와. 최고.
잘했어? <laughs> 좋아. <laughs>
<laughs>
기분 좋을 때 저렇게 웃더라고요. 우리 시우가 좋아하는 뭐라고 할까? 부항뜨기 놀이? <laughs> 뭐라고 해야 돼? 뽑기 놀이?
오케이.
근데 애기들이 그 당근 뽑기를 그렇게 좋아한대.
당근 뽑기 그런 거 사줄까?
그래.
우와.
우와.
잘한다.
잘하네. 응? 자.
참 잘했어요.
오.
방금 나 그거 같지? 저거 나 에듀테이블 같지 않았어?
참 잘했어요.
저거 맞추면은 그러잖아.
아.
청소기 찾아보세요.
드로잉!
참 잘했어요.
보여줄까? 봐봐. 이 물음표를 딱 누르면
전화기 찾아보세요.
전화기 찾아보세요.
참 잘했어요.
참 잘했어요.
똑같지? 똑같지, 똑같지? 제가 매일 식단 사진을 남기거든요.
남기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펼쳐주면 기분이 좋거든요.
기분이 좋거든요.
선풍기로 식혀줍니다. 아, 맨날 더빙만 해서 그런지 이렇게 말하는 게 되게 어색해. 오늘이 217일인데 현미밥, 밥 질감은 요 정도로, 입자랑 질감은 요 정도로 먹이고 있습니다.
발을 보고 달려나?
꽤 어른이 먹는 죽 같아요. 꽤. 이 정도면. 나 아플 때 먹는 죽 정도 되지 않아?
응, 맞아.
그지? 이제 여기서 이제 거의 무른 밥으로 넘어가 되니까 짜잔!
요게 완두콩, 닭고기, 브로콜리, 양파. 이거는 쌀 현미입니다.
항상 이렇게 사진 찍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맘마 먹자, 맘마 먹자.
물까지 준비 완료!
이날 준비한 이유식의 양은 베이스 80g에 토핑 15g씩 4가지에서 총 140g인데요. 항상 부족해하는 것 같아서 양을 늘려줄까 생각 중이에요. 근데 늘려도 항상 남기지 않고 잘 먹는 완밥 요정인데 너무 달라는 대로 다 줬다가 소화 비만이라도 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있어요. 아기가 먹으면 먹는 대로 다 줘도 될까요?
꼭꼭 씹어 이렇게.
그리고 또 한 가지 걱정은 시우가 잘 안 씹고 그냥 꿀꺽 삼켜버려서 저 보면 좀 따라하지 않을까 싶어서 매번 냠냠 씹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완밥! 다 먹었다.
<laughs> 어이구 잘 먹는다. 응? 물도 잘 먹어요.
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. 요새 혼자 잘 앉아있긴 한데 그래도 뒤로 쿵 하는 일이 좀 있어서 옆에 있어주지 못할 때는 베개랑 이불을 깔아둡니다. 오늘의 저녁은 불고기! 이 불고기는 트레이더스에서 사온 건데요. 양도 많고 가격도 저렴한데 맛까지 있어요. 냉동실에 소분해서 넣어뒀다가 먹고 있어요. 원래는 이런 것도 직접 다 해먹었었는데 아기 낳고 육아하면서 일도 하고 집안일도 많아지고 하니까 밥 해먹을 시간이 진짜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런 것들을 찾아서 먹게 되는 것 같아요.
에듀테이블 집중할 동안 빨리 밥 먹기.
시우가 다 빨아먹은 자국. 애 키우는 집 다 이렇죠? 침자국. 다 늘어진 티셔츠.
두 번째 분유. 1시간 40분 자고 일어난 시유. 첫 번째 낮잠은 1시간 20분을 잔 시유. 오늘 낮잠 왜 이렇게 많이 자는 거야, 시유.
옳지. 옳지. 잘 먹네. 우리 시우 잘하네. 옳지, 그렇게 먹는 거야.
다 먹었어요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일로 와! 당근, 소고기, 브로콜리, 애호박, 땅콩버터, 쌀 오트밀. 많다. 엄마보다 더 먹는 거 아니야, 시우?
그러게.
저녁에 시어머니께서 일 때문에 잠깐 오셨는데 남편이 어머님이랑 트레이더스에 가서 장을 봐왔더라고요. 남편은 마트에 다녀오면 꼭 이렇게 사온 물건들을 자랑해요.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서 이 순간을 기다리게 됩니다. 고기는 대용량들이라 소분해서 냉동해 놓습니다. 이렇게 종이 호일을 중간중간 껴주면 꽝꽝 얼어도 잘 떨어진답니다. 라고 남편이 알려줬습니다. 이렇게 냉장고에 고기를 잔뜩 채워놓으면 든든하고 기분이 좋은 건 저만 그런가요? 시어머니께서 사주신 시우 장난감! 이때는 자고 있어서 못 보여줬는데 다음날 보여주니 이렇게 좋아하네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